제천시에서는 올해 노인들의 결식 예방 등을 위해 경로당 점심 제공 사업을 운영했는데요.
최근 사업 참여자를 대상으로 만족도 조사를 한 결과 사업이 꼭 필요하다는 응답자가 구십팔 퍼센트였을 정도로 만족도가 높다고 합니다. 보도에 유다정 기자입니다.
점심시간 무렵 신백동 주민들이 하나둘 경로당으로 모이자 주방이 바빠집니다. 깨끗하게 쌀을 씻고 재료 손질과 조리에 정성을 담다 보니 근사한 점심이 한상 가득 차려졌습니다. 점심 식사를 함께하기 위해 모인 노인들은 풍성한 점심 식사를 함께하며 서로의 안부를 묻고 어제 보낸 즐거운 하루를 이야기하며 시간을 보냅니다. 제천시가 올해 시범사업을 통해 경로당 점심 제공 지원 사업을 운영하면서 지역 백삼십삼 곳의 경로당에서 어느새 일상이 된 모습입니다. 신백 경로당에서는 사업으로 경로당 분위기가 좋아졌을 뿐 아니라 나오지 않은 노인에게 관심이 생기면서 자연스럽게 돌봄 기능까지 더해졌다고 말합니다.
이게 점심 사업이라는 것이 점심 한 그릇 먹고 끝나는 것이 아니고 계속해서 하다 보니까 어느 날은 나오던 분이 안 나오면 또 전화하고 연락하게 되고, 어떻게 생각하면은 밥만 먹는 것이 아니고 동네 우리 어른들의 화합도 물론이지만은 또 건강도 챙기게 되고, 또 사회 안전망에도 큰 기여를 하지 않겠는가.
또 최근 사업 참여자 천백사십오 명을 대상으로 만족도 조사를 한 결과 사업이 꼭 필요하다는 응답자가 구십팔 퍼센트에 달했고 사업 만족에 관한 긍정적 평가도 구십칠 점 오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현재 이십 인 기준 부식비 월 십팔만 원이 제공되고 있는 상황에서 현장에서는 부식비 부족에 대한 목소리도 나왔습니다. 이에 시에서는 내년 전면 시행을 앞두고 월 이만 원을 상향한 이십만 원을 부식비로 제공하고 문제점 개선을 통해 사업을 운영해 나갈 계획입니다.
시범사업을 통해 그 발생된 문제점을 저희가 개선을 해서 내년에는 삼백사십일 개소 전 경로당의 확대를, 확대 시행을 할 계획이고요. 단순히 저희가 그 확대를 해서 운영하는 것 외에 그 경로당 요리 경연대회, 그리고 경로당 그 요리 실습 여러 가지 부분에 있어서 그 경로당 그 점심 제공 사업이 활성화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할 계획입니다.
사업을 통해 마련된 점심 한 끼가 단순한 식사의 의미를 넘어 돌봄 기능과 경로당 활성화에도 보탬이 되고 있습니다. 씨씨에스 뉴스 유다정입니다.